자, 이제 죽여봅시다.
얼마나 남은 거예요? 고민 해제는 멀었나?
자자자자자자자.
우리 녀석들 끌고 올 걸 그랬어.
자, 여기서 여기는 한 발짝도 올라갈 수 없어. 너희가 몇 마리가 오든 몇 천 마리가 오든 내가 다 막아주겠어.
구한 녀석들 끌고 올 걸 그랬어.
아직 멀었니? 너 뭐하니? 아, 끝났구나.
구한 녀석들 끌고 올 걸 그랬어.
좋아.
아, 이런 씨, 이 자식이.
좋아. 출발하자고.
자, 출발해봅시다.
쌍주를 얻은 자가 무신의 날개를 달고 무신이 잠든 곳으로 날아오를 것이다. 하지만 무신의 피만이 그 날개를 숨쉬게 하리라.
아우! 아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아우! <clears throat> 날개짓 한 번에 천리를 간 다음에 지금 몇 천리를 가고 있는 거야, 대체? 너 뒤에 탔니? 몰랐다, 야. 아, 그나저나 이거 천진권이 왜 이따위 짓을 하는지 모르겠네. 이따위 짓을 왜 해놨지?
가만히 보고 있으면 얘는 그냥 탈 것이네요. 천조라고 해서 뭐 특별한 그게 있는 게 아니고, 영수가 그런 게, 영수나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탈 것이네요. 탈 것. 그 다음 저건 뭐야?
그동안 수고했다, 막내.
에이? 어? 아! 이런. 자, 배신당했습니다.
사부의 그 제자는 너무 잘 속는단 말이야.
아, 내 놈은.
진서에는 무신의 후예를 찾아 죽이라고 했지만 난 살짝 계획을 바꿨지. 무신의 후예만이 무신의 비보를 얻을 수 있으니 이 아이를 이용해 얻기로 말이야. 홍사부를 배신하고도 홍문신공의 비급을 얻지 못했으니 무신의 비급이라도 얻어야지, 안 그래? <laughs> 자, 그럼 마지막 인사라도 하라고. 무신의 후예를 손에 넣었으니 이제 이 무신반은 필요가 없겠군.
아니, 역사적 유물도 다 부셔버리고 이 자식이가. 저 자식 저거 정말. 아유, 아이, 꼴까다. 에이?
눈을 뜨세요. 당신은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있습니다.
당신은 뉘요? 뉘시오? 어? 나 분명히 칼 맞았는데? 안 죽었네. <clears throat> 난 분명히 칼을 맞았는데 죽지를 않았네.
선계의 비호를 받고 있었다니 우리가 사람은 제대로 봤구나. 이제 모든 건 너에게 달렸다. 이럴 때가 아니야. 무성이란 자가 무신의 신공을 갖지 못하도록 막아야 해.
아, 소연아가 무신의 후예요? <clears throat>
그렇다. 그녀의 피가 무신릉의 길을 열었지. 덕분에 우리도 이곳에 들어올 수 있었다.
아, 그러고 보니 당신들은 대체 천조도 안 타고 여기까지 오는 걸 보니까 신선은 신선인가 보네.
하지만 더 있다간 탁기가 그녀를 완전히 마물로 만들 거다. 무신의 후예가 마무리되면 더 이상 이곳에 올 수 없어. 이번이 마지막 기회다.
아, 문이 닫혔는데 혹시 열어줄 수 있어?
걱정 마라. 무신릉은 우리가 설계했다. 문을 여는 방도는 우리가 아니 걱정 말아라. 하지만 이 안에는 문이 하나 더 있다.
또 다른 문을 여는 방법은 어떻게 돼요?
무신릉에는 무덤을 지키는 토끼 병사들이 있다. 그것들은 무신의 피를 지니지 않은 자들을 공격하게 되어 있다. 너를 포함해서 말이야.
아, 그럼 결국에는 다 때려 부수고 가야 되네.
그들 중 문지기를 찾아서 처치하면 그 후에는 우리가 지하로 내려가는 문을 열 수 있다. 그럼 부탁하마.
알겠어.
이 문을 어떻게 열어?
그냥 부수고 들어가면 안 돼.
그래.
무식한 소리. 생각이 날 것 같으니까 좀 조용히 해.
헤, 맨날 자기만 잘났다지. 헤, 술이나 더 먹어야겠다.
남는 술안주가 있다면 나를 좀 주면 안 되겠나?
에헤이, 조용히 좀 하라니까.
먹은 게 없어서 기운이 없어.
그러니까 위에서 12배에서 12시였나?
내가 술을 한 병 더 마시면 말이야. 이깟 문지면 발로 툭 건드리기만 해도 그냥 웃으서.
아, 대단한.
오, 저군, 그게 취권이라는 건가?
아하!
생각난다. 자자자, 다들 조용.
근데 여기 뭐야? 사람이, 그라테스 하네요.
이걸 요렇게 하고,
누가 이따위 짓을 해놓은 거야? 이거 무신능이 아니고 이거 뭐 식인종 소굴이야?
자, 문이 열렸으니 빨리 들어가. 그럼 이따 보자고.
완전 식인종 소굴이네. 근데 뼈가 저렇게 붙어 있다는 것도 좀 이상한데? 누가 일부러 저렇게 짜맞춰놨나? 한쪽 다리는 다들 어디다가 버렸어? 그리고 여기는 무슨 대사막 한기통이 같은데, 그 다음에 저거 위에 저건 뭐야 대체? 어? 위에 저건 뭐냐고? 아, 이거 무슨 무덤이 좀 찝찝합니다, 모양이. 자, 일단은 들어가 봅시다. 아, 비켜 비켜. 급하다고. 나 바쁜 사람이야. 비켜. 아, 너구나. 죽자.
무신의 후예가 없는 자는 들어갈 수 없다.
했다. 이번에도 내가 문을 열어줄 테니.
잘난 척은 비켜! 이번에는 내가 열 거야.
에이, 술 냄새.
나 적은 손자도 할 때는 한다 이거야.
몸도 가누질 못하면서 어디 가서 무신 사몬로라고 하지 마. 창피하니까.
<clears throat>
뭐야?
매야?
이 봉인된 석상은 내가 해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내가 틀린 말 했어? 대체 그놈의 술병은 언제까지 들고 다닐 셈이냐?
이놈이 끝까지 어디 한번 해보자 이거냐?
어허, 싸운다, 싸운다.
어디 보자. 이걸 이렇게.
아니, 이 영감탱이가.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오!
어이쿠.
어이쿠, 어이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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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들어가게나 계여. 무신의 후예를 부탁하겠네.
대단하네. 저 칼이 뭔가 있는 게 아니고 이 석상 자체가 열쇠였네. 아우, 좋네요. 아, 이 칼 좋아 보이는데? 공중에 붕 떠 있는 거 하면 이거 예사롭지 않은 칼인데 이거 놔주면 안 돼? 안 되는구나? 어쩔 수 없지. 갈게. 야, 상반신을 위에 노출돼 있고 하반신은 밑에 있고. 굳이 석상을 이렇게 만들 이유가 있나? 아니, 몰라. 가봅시다. 오, 오, 연출 쩔어. 오메, 드디어 본색이 드러내는구나, 저 자식.
이게 무신의 비보.
자, 날라차기.
너 죽여버리겠어.
이 할 일은 끝났다. 이제 사부 곁으로 보내주마. 이럴 수가. 설마.
죽어라. 자자.
막내야, 나다. 네 사형 무성.
아, 지랄을 하세요.
제발 이 약정을 생각해서 한 번만, 한 번만 용서해다오.
아, 넌 좀 맞아야겠다, 야. 아니, 야, 이 사람들아, 좀 결정적인 순간에 왜 나왔냐. 아, 한 방이면 끝나는데. 그러면 이제 그 뭐야, 그쪽에 안 가도 되는데. 아, 너 때문에, 너희 때문에. 아, 이거 그냥, 아, 죽어, 죽어. 에이씨, 그냥 죽어. 에이, 에이, 새끼. 아우, 때리고 싶다.
사악한 마도로부터 무신의 비보를 지켜주어 고맙다. 이제 신공은 너의 것이다. 허나 눈에 걸리는 게 있구나.
또 뭐요?
탁기가 소연화의 육신과 영혼을 파고들고 있어. 이대로 둔다면 마무리되어 구원받지 못하는 영혼이 되고 말 거야.
어쩌면 되겠어?
탁기를 몰아내려면 무신의 비보를 사용하는 수밖에 없다. 그것도 마무리되기 전이나 가능해. 시간이 별로 없다.
아니, 비보를 내주면, 그쪽에 그 유가촌 사람 못 구한다니까.
그 일은 걱정 마라. 마영강은 그 전에 먼저 죽을 거다. 놈의 주변에 죽음의 기운이 감도는 것을 이미 봤다.
아, 그리고 무신의 비보에는 진서연 그 개를 갖다 막을 수 있는 힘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모든 건 너에게 달렸다. 네가 살고 복수의 길을 걸을지, 네가 죽고 혼문의 길을 걸을지는 네가 판단해라.
아, 이거 결국에는 또 줘야 되는 그런 입장이네.
홍석근의 제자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우리 네 뜻을 따르겠다. 잘 생각해서 결정을 내리거라.
자, 나 같으면 이거 내가 먹습니다. 나 같으면 이거 내가 먹는데, 어우, 씨, 먹고 싶은데. 아, 내가 먹고 싶은데.
그래, 어떤 결정을 내렸느냐?
아, 소연아를 살려라.
정말이냐? 신공을 포기한단 말이냐?
뭐, 그렇소.
잘했다, 잘했어. 스승이신 홍석근도 너를 자랑스러워할 거다.
정말 그렇게 생각할까?
아무렴 그렇고 말고 홍석근 사부가 말한 홍문의 길이 바로 이것이다.
아휴.
복수의 감정에 마음을 뺏긴다면 눈앞에 보이는 불의와 약자의 고통을 보지 못하고 결국 어둠의 길로 이를 게야. 협과 의를 실현하는 길, 그것이 홍문의 길이며 홍문신공을 완성하는 길이다. 그 길 끝에서 네가 원하는 것을 찾게 될 것이다. 명심해라. 그럼 마지막 무신의 후예를 살려볼까?
살리세요. 아이고 아까워. 아이고 아까워. 아이고 아까워 죽네. 아이고. 아이고 아까워 죽소. 아이고 내 비급 내 비보.
내가 무신의 후예?
해.
응?
엥?
응?
아이고.
이곳은 이제 기운을 다했습니다. 서둘러 나가십시오.
뭐해? 어서 나가자, 어서!
아이 할배들 뭐하는기요? 빨리 안 나오고. 아, 저놈도 아, 결국에 이놈도 사는구나. 아이 더러운 놈. 아, 끝장을 냈어야 하는데.
뭐해, 할배들! 어서 안 오고!
우리의 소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부디 안녕히 가십시오.
뭐? 아니, 날 이렇게 만들어놓고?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오호. <clears throat> 아, 저 영감님들이 마지막에 확실한 가오를 잡고 끝내버렸네요.
자, 야, 새대가리 빨리. 아하, 저 위에 있던 저 뭐 요상하게 생긴 돌이 결국에는 저런 용도였구만. 자, 가자. 빨리 가자. 자, 이제 새 타고 다시 왔던 곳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아이고, 드디어 2막이 끝나나요? 2장이 끝나나요? 마무리 조금만 짓고 이제 2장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전투 중에 한눈 팔면 죽는다. 뭐하냐?
무슨 능의 길이 열렸다. 방해되는 머저리 쓸어버려.
머저리 쓰라 말이야. 오호.
오, 이게 누구야? 그 계집년의 동생 아닌가?
드디어 포스 쩔어. 한 방. 두 방.
뭐들 하느냐? 어서 쳐라!
알아자. 이것도 멍청한 것들. 나 같으면 앞으로 뛰어가서 먼저 베고 보겠다. 이걸 왜 보고 있냐? 왜 보고 있냐고? 무공이 쩔어요.
진세연님, 제가 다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설명드리겠습니다.
네가 아직 인간의 탐욕을 벗지 못했구나. 그렇게 강해지길 원한다면 소원대로 해주지.
드디어.
살았다. 아니, 저거 밥같이 빼먹으려고 한 게 아니라.
아이고, 풀어보라. <laughs> 자, 흥겨운 가족 상봉입니다. <clears throat>
예아랑이 내 이모라니. 정말 오늘 여러 번 놀라네.
괜찮니?
말도 마. 죽다 살아났더니 무신의 후예라질 않나. 예아랑이 이모라질 않나. 아이, 그보다 넌 괜찮아? 나 때문에 비급을 못 얻었잖아.
괜찮다.
정말? 하지만 나 농림도 소드령 소연화. 빚진 건 꼭 갚겠어. 일단은 달아두라고.
언젠가는 내가 그 빛을 꽃배기로 받아먹겠어. 아, 또 깨졌네. 아, 이거 점점점 짜증이 나네.
그럼 동업자 잘 가. 일동이 녀석 대체 어디 간 거야? 백잔주, 아니 이모 어서 가요.
그래, 우리 연하를 구해줘서 고마워요, 소영. 아니, 대형.
아, 격상됐습니다.
언니와 형부도 저승에서 기뻐하고 있을 거예요. 연하는 제가 잘 돌봐 무신의 이름이 부끄럽지 않도록 하겠어요.
대형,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을게요. 언젠가 꼭 보답하겠어요. 꼭이요. 잘 가요, 대형. 부디 뜻을 이루세요.
아, 드디어.
치, 이 칼은 더 이상 못 쓰겠군. 무신의 비보는 어떻게 됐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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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어? 소양상의 딸이 무신의 후예? 게다가 신공을 받았다고? 대체 무슨 소리를 지껄이는 거야?
그게 니 건 아니잖아.
이런 망할. 이제 소양상은 건드리지도 못하겠군. 딸이 무신의 신공을 가졌으니. 너도 참 답답하군. 무신의 비보를 그깟 꼬맹이의 목숨을 위해 쓰다니. 무림 최강의 고수가 될 수 있었는데 뭐.
아, 미안하지만 나는 없어도 최강의 고수가 될 거야. 아, 스토리 상에서만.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눈앞의 일부터 해결해야지. 우선 향원이 갈라놓은 오락당을 바로 세워야지. 감히 내 자리를 넘봐?
아, 고맙다.
짓거리긴. 네 녀석을 만나고 되는 일이 없어. 다시는 만날 일 없길 바라지.
자네가 정말 자랑스럽다. 남을 위해 무신의 비보를 포기하다니. 나라면 그리 못했을 거야.
나도.
진정 홍문파의 제자답군.
아, 답답한 룰이죠. 앞으로 어쩔 거야.
나 같은 뜨내기가 달리 할 게 있겠나. 당호를 주유하며 다른 일거리를 알아봐야지. 일이 잘 마무리되었으니 일단 한잔 해야겠어. 자네도 가겠나? 지난번 술자리는 이상하게 기억이 안 나서 말이야.
하, 진서연, 나는 진서연 찾으러 갈란다. 넌 술이나 마시고 있어. 아유.
그래도 내 자네를 이대로 보낼 순 없지. 토문객잔으로 오게. 내 술 한잔 받고 가게나.
자, 또 다시 귀여운 술주정을 보게 생겼습니다. 자.